안녕하십니까. 네, 미래상생협동조합 이사장 김민규입니다. 네, 활기찬 월요일입니다. 네, 지난주에 저희가 좀 재미난 구호를 하나 만들었죠. 저희 표어처럼 만들었는데 그게 뭐죠? 네, 낸 돈만큼 리워드 받자. 네, 공짜 마케팅의 시작인데 이런 내용들 얘기를 하니까 꼭 안티들이 또 궁금한가 봐요. 막 또 엉뚱한 소리를 삑삑 했어요. 도개나가 엉뚱한 소리를 막 해요. 무슨 닭다리도 하나 또 붙어가지고 밑에다가 또 <laughs> 이상한 댓글 남기고. 참 정말 너무 웃기는 것 같아요, 진짜로. 왜 도대체 이 매일 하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우리 브리핑 영상들을 왜 내용들을 보고 거기다가 댓글 남기지도 말라고 하는데 왜 댓글을 그렇게 남기는지 모르겠어요. 도대체. 진짜 이런 도개나 진짜 되게 좀 저거 같아요. 그냥 무직. 그죠? 백수. 좀 이상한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요번에 저희가 이제 대대적으로 이벤트를 하는 게 뭐냐면, 저희가 이제 앞으로 social reward chain에 관련돼서 저희가 이제 대형 마케팅 플랫폼의 SNS를 활용해서 저희가 유통 사업을 진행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대형 마케팅 플랫폼을 활용한 유통회사로 거듭나기 위한 첫 번째 1단계예요. 1단계. 나중에는 지금이야 이제 아직 실제로 실서비스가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이제 오프라인에서 도대체 어떻게 나중에 제품을 구매하면 이런 것들이 유통 어떤 수수료나 이런 것들이 정산이 돼서 나한테 지급이 될까, 이런 부분들이 사실 좀 감이 안 오잖아요. 특히 WEN 같은 경우는 더더군다나 그렇잖아요. 뭐 리워드로 죽는다고 그러는데 도대체 이게 어떤 프로세스로 이게 지급이 되고 보상이 되는지, 뭐 정산은 진짜 어떻게 되는 건지, 이런 게 이제 굉장히 궁금하실 텐데, 이제 그런 실서비스가 들어가기 전에 최초로 이제 리워드를 여러분들이 직접 체험하는 거예요. 도대체 내가 제품을 구매하면 어떤 게 리워드로 오고, 이 리워드로 되는 건 나중에 여러분들한테 어떤 의미인지, 또 얼마의 금액으로 되는지, 또 이런 거에 대해서 내가 직접 체험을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요. 이게 실서비스가 들어가기 전에 우리 회원들이 가장 큰 혜택을 보는 거예요, 지금. 왜냐하면 나중에는요, 낸 돈만큼 리워드를 전체 다 못 받아요. 사실은 어떤 상품을 구매하면 그 상품을 구매한 거에 대한 일정 유통에 대한 수수료, 내가 뭐 대리점이든 아니면 오픈마켓이든 어디든 내가 막 제품을 판매하면 소비자가 제품을 구매하면 당연히 그걸 게시하고 올려서 판매를 했던 사람한테 상품에 대한 마진이 남잖아요. 그 유통 수수료가 실제로 그분들이 어떤 상행위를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한테 기업에서 의뢰한 거기 때문에 우리가 대형 마케팅 플랫폼에다가 상품에 대한 정보를 올리고 그 내용을 보고 구매를 하게 되면 그 제품이 구매된 상품의 유통 마진이 있잖아요. 그게 리워드로 그걸 게시한 사람한테 정산이 돼서 오는 거예요. 근데 지금 여러분들은 실제로 제품을 구매하면 어떻게 돼요? 내가 낸 돈만큼 전액 똑같은 금액으로 리워드를 받는 거예요. 그래서 혜택이 가장 높아요. 그리고 나중에 상장이 되면 이게 실서비스가 된다는 의미죠. 실서비스가 되면 유통수수료는 항상 현금 들어온 것과 나가는 금액이 항상 일치가 돼요. 1대1에 1대1. 들어오면 발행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금액이 실제로 돈사고가 날 일이 없어요. 그렇잖아요. 뭐 어디서 돈도 안 들어오는데 막 그냥 발행해서 막 지급을 해버리면 나중에 현금하려고 하면 그냥 돈도 없어가지고 막 이게 거래량이 없으니까 가치가 하락이 돼가지고 손해를 보게 되는데, social reward chain은 실제로 외부에서 진행되고 있는 모든 유통에 대한 실제 어떤 무슨 코인이나 이런 거하고 관계없이 내가 어떤 상품의 메리트를 느껴서 아주 저렴하고 좋은 상품을 구매했을 때 그 구매한 제품의 상품에 대한 마진, 유통 마진을 여러분들이 N으로 보상을 지급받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돈이 들어오고 들어온 금액만큼 발행이 되는 거예요. 바로 내가 갖다 팔면 그 금액 그대로 내주고 그냥 다시 걷어들이면 돼요. 무슨 얘기인지 이해되시죠? 그래서 사실은 초반에 이게 실서비스가 되기 전에 많은 걸 가장 최저의 금액으로 확보를 하시는 여러분들은 나중에 절대적인 수혜자가 됩니다.
그럴 거잖아요. 내가 산 것보다 금액이 조금이라도 오르게 되면 내 제품값 그냥 건지는 거고, 거기에 오른다 그러면 거기에 대한 시세 차익도 여러분들이 가장 큰 혜택을 보게 돼요. 그래서 초반에 우리 회원들이 유통에 참여하고 실제로 social reward chain이 어떤 식으로 돌아가서 나한테 보상이 되는지를 이번에 여러분들이 체험하게 돼요. 그래서 제품을 여러분들이 구매를 하게 되면 airdrop 형태로 재단에서 그냥 다이렉트로 여러분들 지갑으로 들어와요. 전에는 여러분들 막 가서 실제 OTC 환경에서 막 가서 했잖아요. 왔다 갔다 할 필요 없어요. 그냥 여러분들 제품 구매했어. 카드로. 그래서 내 제품 가져갔어. 썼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바로 그 즉시 N코인이 여러분들 리워드로 갈 거예요. 보상으로. 왔다 갔다 할 필요 없어요. 그냥 airdrop이에요. 여러분들이 그걸 구매한 게 아니니까. 그렇잖아요? 여러분들이 N을 구매한 게 아니잖아요. 제품을 구매했지. 예. 그것에 따른 여러분들한테 보상으로 리워드를 내가 구매한 금액만큼을 airdrop 형태로 여러분들 지갑으로 그냥 바로 다이렉트로 들어와요. 그러면 내가 딱 보면은 어? 들어와 있네, 그거. 그거 하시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한테도 실제로 그거를 게시한 자한테도 유통에 대한 수수료가 있잖아요. 그죠? 여러분들이 페이스북이나 어디에다가 이렇게 해주면 거기에서 누가 구매되면 그걸 게시한 사람한테 리워드로 보상되죠. 똑같이 그걸 게시한 것처럼 누군가한테 그걸 안내했던 에이전트 자격을 가진 조합원은 실제로 자동으로 내 지갑에 그것에 대한 보상이 리워드로 그대로 들어옵니다. 이해되시죠?
네.
그리고 거기에 대한 별도의 보상도 또 있어요. 그거는 각 그룹의 그룹장님하고 부그룹장님한테 여쭤보면 영업에 대한 정책을 여러분들한테 아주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이번 우리가 유통으로 실제 리본셀이라는 LED 마스크를 첫 런칭을 해요. 이거는 어떤 유통을 처음 우리가 뭘 런칭하는 어떤 그런 의미보다도 실제로 social reward chain이 어떤 식으로 이게 실서비스가 구현이 돼서 보상이 되는지에 대한 걸 직접 체험하기 위해서 저희가 실서비스 전에 아주 파격적인 조건으로 여러분들한테 혜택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의 혜택은 나중에는 그런 혜택은 없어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우리 회원님들이 많이 경험했으면 좋겠고, 내가 경험해서 좋잖아요. 그 좋은 걸 이제는 우리 내부에 있는 회원뿐만이 아니라 외부에, 그러니까 내가 이런 것들을 많이 좀 홍보하고 싶어하는, 그리고 또 이런 거에 관심이 있을 만한 분한테 많이 알려주세요. 그러면 그분한테도 굉장히 도움이 돼요. 왜냐면 아주 파격적으로 내가 상품 금액만큼을 리워드를 받는 거기 때문에 그분한테는 진짜 이거 정보를 전달받아서 내가 아주 LED 마스크 써서 얼굴도 예뻐지고 내가 큰 혜택을 받기 때문에 굉장히 그분에게 도움이 돼요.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이 오늘 이제 제 브리핑이 끝나고 9시가 되면 거기 이제 담당 그 실장이 나와서 LED 마스크에 대한 부분들을 여러분들한테 또 안내를 해드릴 거예요. 왜냐면 상품을 이제 받아서 쓰기 전에 아, 이 상품이 어떤 제품이고 또 타사 경쟁사 제품 대비 또 어떤 메리트가 있고 또 어떤 기능적인 우수한 점이 있는지를 오늘 이제 9시에 한 1시간 정도 상품 교육을 할 거예요. 이거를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뭐 요 정도 한 3일 정도를 이렇게 교육을 해드릴 거거든요. 그 이후에는 계속 이제 우리 상품 팀에서 신개발 그 사업부에서 이제 계속 제품에 대한 강의를 해드리니까 혹시라도 이제 이렇게 회원을 모집을 하기 원하시면 내가 좀 설명하기가 좀 서툴다 그러면 이제 초청해서 오셔가지고 제품에 대한 강의 듣고 또 social reward chain에 대한 내용도 매일 오전에 뭐 10시, 2시 이렇게 내부적으로 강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전체 프로세스가, 유통 프로세스가 어떻게 되는지를 여러분들이 설명을 해도 되지만 전문 강사한테 이렇게 초청해서 와서 우리 황도현 교육 그 본부장님이 실제로 강의하는 것들을 좀 들으면 실제로 아, 이게 이런 식으로 리워드가 지급이 되는구나. 그리고 나중에 우리는 이런 비전이 있구나. 이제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할 수가 아마 있게 될 거고요. 그리고 실제로 이제 제품들이 리본셀을 시작으로 해서 다양한 제품군들이 계속 이 안에 런칭이 돼서 들어올 겁니다. 뭐 미모에 관심이 있어서 피부에 관심 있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실생활에 필요한 제품들을 또 관심 있어 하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이번 주에도 그 여러분들 그 뭐죠, 이렇게 그 싱크대에서 바로 음식물을 막 넣으면 바로 disposer로 쫙 갈아가지고 그냥 하수로 그냥 내보내요. 그 음식물 처리를 할 필요 없는 그런 기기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이번에 이제 저희한테 좀 제안이 들어온 게 있어서 생활용품에 또 꼭 필요하지만 제품 가격이 조금 다소 부담스러워서 내가 쓰지 못했던 것들을 공짜로 내가 쓸 수 있게끔 요번에 이제 저희가 마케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낸 돈만큼 리워드 받자에 대한 이 캠페인으로 다양한 상품군들이 초반에 우리가 실서비스가 들어가기 전까지 파격적인 조건으로 막 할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필요한 제품들 쓰시고 그거에 대한 수익은 공짜로 받은 리워드로 나중에 수익 실현을 하시면 돼요. 그건 제품 가격 이상으로 무조건 수익 실현할 수 있게끔 구조가 짜여져 있기 때문에 전혀 그런 거에 대해서 이거 좀 내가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 라고 막 그러시는 분도 그냥 한번 오셔서 내가 실제로 상품 구매해서 실제로 보상을 받아보면 아, 이런 거구나, 그리고 다 이해해요. 그리고 내 지갑에서 항상 보면은 다 하나씩 지갑 갖고 있잖아요. 그 지갑에 내용들이 들어왔기 때문에 그냥 간단하게 아, 이거 이렇게 쓰는 거구나, 그리고 이거는 뭐 복잡한 과정을 거치는 게 아니구나 라는 거를 그냥 다 아시게 돼요. 그래서 IT가 좀 익숙치 않으신 분들도 실제로 여기에 와서 지속적으로 계속 교육을 받다 보면 내가 그냥 일상적으로 카톡 메시지 보내듯이, 내가 핸드폰에서 문자 메시지 보내듯이 굉장히 그냥 편하고 또 쉽게 어떤 제품이나 이런 것들을 구매하고 사용할 수 있게끔 저희가 시스템을 만드니까 전혀 그런 거 모른다고 이렇게 두려워하거나 주눅들지 마시고 그런 내용들을 잘 익히시고 그냥 사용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요번에 저희가 이거 브리핑 딱 마치면 이제 9시부터 이제 리본셀 관련해서 내용들 나오니까 여기 여성분들은요, 그냥 무조건 한번 써보세요. <laughs> 피부가 내가 그런 걸 한 번도 안 해봤던 사람들은 완전히 그냥 확 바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사실 그런 거 기능성 화장품 이런 거 잘 안 써봤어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실제로 이걸 딱 쓰면 내가 느끼는 이게 맨날 그렇게 잘 가꾸시는 분보다 전혀 관리를 안 하시는 분은 그냥 티가 확 나요. 티가 확 나 그냥. 예. 그래서 오히려 홍보 효과가 좋아요. 자기 사진 항상 먼저 찍고 그 다음에 하루 이틀 뒤에 한 일주일 뒤에 어떻게 바뀌는지 딱 찍어보면 내가 그냥 예, 알아요. 그리고 외부에서 보면 이제 더 이뻐진 걸 아니까. 예. 그래서 우리 이제 미래상생협동조합의 평균 연령이 높잖아요. 예, 인위적으로 낮추려고 그냥 <laughs> 비주얼로 좀 더 젊어지고 또 많은 분들이 실제로 여기에 있으면서 정말 내가 소일거리로 뭔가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굉장히 고도의 마케팅이고 또 이 일들을 여러분들이 하나의 업으로 내용들을 할 수 있게끔 계속 시스템을 만들고 교육을 계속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다른 기업은 보통 정년이 있잖아요.
그죠? 정년이 있잖아요. 미래상생협동조합은 정년이 없어요. 정년이. 그냥 건강이 허락되는 한 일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 저희 조합에서도 지금 뭐 이렇게 이사님들이 계시지만 정년의 나이가 또 이렇게 딱 그 가이드에 딱 걸리신 분, 좀 이렇게 넘으신 분도 있지만 열정만큼은 여기 뭐 30, 40대 우리 회원들 못지않기 때문에 제가 이제 그분들한테 약속드린 건 우리 미래상생협동조합은 정년이 없습니다. 그냥 열정 하나로 계속 건강이 허락되는 한 이 안에서 많은 것들 누리시고 또 즐겁게 일하시고 또 그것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보상을 받으면 굉장히 즐겁고 좋은 회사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안에 저희가 이제 앞으로 다양한 마케팅을 진행을 하면서 이 안에는 정말 고령의 어르신부터 그 다음에 젊은이들까지 전 세대가 아울러서 각자가 맞는 마케팅 파트에서 스스로가 일을 하고 거기에 수익을 받을 수 있게끔 구조를 만들 겁니다. 그래서 정말 다른 기업에서는 볼 수 없는 전 세대가 아우르는 마케팅을 할 수 있게끔 저희 미래상생협동조합에서 준비를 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힘내주시고, 그동안 오랜 기간 동안에 우리가 뭐 사업이 진짜냐 가짜냐 하면서 너무 힘들었잖아요. 수입 없이. 네. 지금부터는 진짜 사업을 우리 미래상생협동조합에서 사업을 이제 스타트를 하는 거니까 옛날에 했던 그 열정을 다시 한번 불러일으켜서 최대한 많은 분들을 초대하고 또 이 안에서 또 정말 많은 또 수입을 얻어서 정말 마음의 평안과 재정적인 안정으로 정말 기쁨이 넘치는 우리 조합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브리핑 마치도록 하겠습니다.